며칠 전에 운동을 했거든요. 좀 걸었어요, 많이. 양말을 딱 벗었는데
이렇게 살아왔는데 라고 생각하시고 무디게 지내시는 분들이 나중에 신경 이상들도 나타납니다.
네.
더 진행되는 경우는 심하면
증상 완화에 도움이 되는 성분 top3.
저는 처방약이 딱 정해져 있어요.
신기해요. 딱 보고서 혈관을 어떻게 찾아내고 막고 하는지 섬세하실 수밖에 없겠어요.
섬세하면 안 됩니다.
안녕하세요. 몸짱 약사 민재원입니다. 짜잔! 오늘 다리핏 의원 서동주 원장님 모시고 하지정맥류 관련해서 영상을 찍어볼까 하는데요. 일단 먼저 소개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다리핏 의원 원장 흉부외과 전문의 서동주입니다.
전문의랑 지금 하시는 다리핏이랑 어떤 연관성이 있는지 소개를 해주시고요.
네네. 흉부외과 전문의라고 하면 이게 많은 분들이 심장수술, 폐수술 요 정도만 생각하시는데 혈관 수술도 많이 하거든요. 최근에 과 이름을 좀 바꿨어요. 심장혈관 흉부외과로 바꿨거든요. 심장과 혈관과 흉부 질환들을 다 수술하는 과가 이제 흉부외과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혈관 수술 많이 안 할 때 초창기 혈관 수술들을 다 흉부외과에서 했거든요. 관상동맥이나 이런 시술을 할 때 혈관들을 제거도 해야 되고 인공혈관들이나 이런 혈관들을 사용해야 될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런 혈관들을 사용하고 만들 때 팔다리에 있는 혈관들을 계속 썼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수술 많이 해본 경험이 있는 과가 흉부외과라서 혈관 수술을 많이 하죠.
네.
주로 하는 게 하지정맥류, 예, 수술.
네, 그래서 흉부외과의 혈관이 관련된 거를 다리 쪽으로 특화시킨 거군요.
그죠. 다리 쪽에 주로 생기는 게 하지정맥류라고 하는 정맥 질환들이 많이 생기거든요.
네.
그렇다 보니까 제가 이제 이름도 다리핏이라고 지었어요. 다리는 한국말로 다리인 거고요. 핏이야 우리가 보통 맞아요.
Fit body.
fit body 할 때. 그리고 핏이라는 의미가 건강이라는 의미가 좀 건강한 이런 의미도 있기 때문에 건강한 다리가 우리 몸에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했기 때문에 다리핏이라고 이름을 지었어요.
약간 뭔가 착 달라붙은 느낌. 중요하죠. 네, 저는 다리가 정말 튼실해요.
<laughs>
<laughs> 옛날에는 진짜 무다리 이렇게 두꺼워가지고 되게 스트레스였거든요.
네네.
지금은 건강함의 상징인 것 같아서 되게 감사하게 생각해요.
맞아요. 그러니까 네, 예전에는 너무 마른 다리들을 선호했다고 하면 요즘은 건강한 다리가 전신 건강, 혈관 건강에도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니까 건강한 다리가 굉장히 중요하죠.
하지 정맥류를 뭐라고 하면 될까요?
통상적으로 하지정맥류라고 많이들 알려져 있죠. 정확한 명칭은 만성정맥부전이거든요. 정맥에 있는 판막이 고장이 나서 그 부위에 혈류가 역류를 한다고 표현을 해요. 심장으로 가야 되는 혈액이 다리 쪽으로 역류를 하면서 나타나는 증상 중에 하나가 늘어난 혈관도 보일 수 있고 증상들 보이죠.
튀어나온 경우도 있잖아요, 혈관이.
정확한 명칭으로는 표재성 정맥들이 돌출된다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네.
풍선처럼 늘어난다 그래서 정맥류라고 불렀어요. 예전에는 진단 장비가 많지 않았었기 때문에 피부 및 정맥 혈관들이 튀어나오는 정맥류들이 보여야지 하지정맥류다라고 알고 있었는데 검사 방법들이 많이 다양해지면서 그 원인을 확인한 거죠.
그럼 원인들이 뭐예요? 예를 들면 전조 증상, 운동을 안 한 사람들이 더 많은지.
위험인자라고 하는 게 굉장히 다양하고요. 하지정맥류, 정맥부전이 생기는 원인은 정맥에 있는 판막이 고장나서 생기는 건데요. 판막이 고장나는 이유가 굉장히 좀 많은 거죠. 대표적으로 가장 큰 거는 선천적으로 유전적인 측면이 제일 커요. 반 이상이 유전적인 요소라고 그러거든요.
그리고 또 하나가 여성분들이 남성분들보다 조금 더 많아요. 6대4, 한 7대3 이 정도로 흔하고요. 혈관 호르몬 변화도 있을 거고요.
왜 그럴까요?
혈관 자체의 탄력성에도 좀 차이가 있는 것 같고, 여성분들 같은 경우는 임신도 하고 출산도 하잖아요. 그것도 정맥혈관을 약화시키는 요인 중에 하나죠. 하지정맥류 환자들이 좀 많이 늘고 있는 이유가 생활습관 때문에 그래요. 오래 앉아있고 오래 서있고 정체된 활동을 많이 하게 되면 다리에 혈류가 쌓이기 때문에 증상들로 발현되고 하지정맥류가 발전하거든요. 옛날에는 오래 앉아있긴 했지만 걷는 게 많았잖아요. 요즘은 대중교통이 발달되면서 걷는 활동들이 거의 줄었잖아요.
네, 저 그냥 바로 택시 타고 다니고.
그죠?
<laughs>
코앞 한 200, 300m 가는 것도 버스 타든지 하면서 걷는 활동들이 많이 줄어들면서 많이 생기는 것 같아요.
운동을 해도 판막이 잘못되면 그래도 하지정맥류가 생길 수 있으니까.
그죠? 결국에는 생활 습관들이나 선천적인 부분도 있지만 생활 습관들이 안 좋아지면 요즘 비만도 많아지니까 비만이 생기면 혈류량이 다리 쪽에 많이 쌓이면서 약화되는데, 결국에는 판막이 고장 나더라도 다리 근력이나 다리 근육이 펌핑 역할을 제대로 해주면 증상이 조금 괜찮아요. 굉장히 하지정맥류가 심하신 분들이 계시는데 헬스 트레이너나 운동 많이 하신 분들은 증상이 별로 없는 경우들이 간혹 있어요.
하지정맥류가 있는데 증상이 없는 거.
네, 하체가 굉장히 튼튼하신 분들은 증상이 별로 없고 튀어나오는 꾸불꾸불한 혈관들만 있거나 그런 경우들이 조금 있죠.
제가 살이 요즘 쪄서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며칠 전에 운동을 했거든요. 좀 걸었어요, 많이. 양말을 딱 벗었는데 자국이 있는 거예요.
많이 붓죠. 네네.
그래서 되게 놀랬고 이 자국이 빨리 안 올라와.
네.
<laughs> 아, 부종 엄청나네 생각을 좀 했었거든요.
맞아요. 갑자기 살이 찌는 것도 하지정맥류, 정맥부전의 원인이긴 하거든요. 많이 붓고 증상들이 나타날 가능성이 커요.
네.
살찌는 게 굉장히 안 좋다라고 얘기를 드리거든요.
네, 안 좋죠.
또 하나가 정맥은 동맥이랑 좀 다르다. 좀 얇고 탄력성이 떨어진다. 그래서 주변 구조물의 도움을 많이 받아야 되는데 그 중에 하나가 다리 근육이고, 또 하나는 복부나 흉강의 압력 차이로 이용해서 심장으로 혈액이 이동해요.
네. 그래.
그런데 배가 나오고 그러면 복부 압력이 높아지니까 혈액이 원활히 못 올라가니까 악화될 수 있죠. 병원을 방문하시는 분들 보면 여성분들이 훨씬 더 많아요. 남자분들은 무디세요. 여성분들은 예민하게 받아들이시기도 하고 불편하고 증상들이 좀 더 붓는 증상이나 근육이 좀 적다 보니까 그런 증상들의 발현이 조금 더 많은 것 같아서 훨씬 더 많이 오시게 됩니다.
맞아요. 다양한 원인에 의해서 하지정맥류가 발생한다 그랬는데 병원에 오시는 연령대는 어떻게 돼요?
연령대는 연세가 조금 많으신 분들이 증상이 더 악화되시죠. 저희 병원에 오시는 환자분들은 젊은 층도 많아요. 전반적으로 수술 환자들이나 이런 통계를 내보면 거의 비슷해요. 그리고 오히려 젊은 층들이 인식 자체가 다리가 좀 불편하거나 붓거나 여러 증상들이 있으면 한번 검사를 받아보고 치료를 해야 되겠다라고 생각들을 하셔서 많이 오시고요. 60대, 70대 중장년층 이상 분들 오시는 거 보면 증상에 대해서 이렇게 살아왔는데 라고 생각하시고 지내시는 경우들이 조금 많더라고요.
튀어나온 거가 보기 싫어서 오시는 건 아닐 테고, 만약에 치료하지 않고 방치를 해둘 경우에는 어떤 문제가 발생할 수 있어요?
하지정맥류가 생기면 증상들이 굉장히 다양하거든요.
다리가 붓기도 하고 다리가 무겁기도 하고 빵빵하든지 쥐가 난다든지 이런 증상들에서 시작해서요. 조금 진행되면 신경 이상들, 이상 감각들이 좀 나타나요.
네.
다리 시리고 뜨겁고 다리에 벌레 기운 느낌이나 네, 신경 이상.
약간 신경통도 있나요?
디스크처럼 정맥이 늘어나고 압력이 높아지면서 신경을 압박하면서 신경 이상들이 좀 나타나요. 그런 증상들도 나타나서 저린감이나 이런 것도 표현하시는데, 이렇게 무디게 지나가셔서 증상이 없게 지내시는 분들이 나중에 어떻게 되냐면 피부염으로 나타나거든요. 정체성 피부염이라 그래요. 약 50대 여성분이 갑자기 왔어요. 아무 증상이 없는데 피부염이 생겼다. 1년 가까이 피부과에서 약을 먹고 연고도 바르고 다 하는데 안 나아지니까 피부과에서 혈관 쪽 한번 검사해보세요. 정체성 피부염이라는 게 피부 밑에 있는 정맥혈관의 혈류가 흐름이 안 좋아지니까 그 부위에서 염증이 일어나는 거죠. 출혈이 생겨서 멍이 잘 든다든지 혹은 색소 침착이 계속 생겨요.
저 고객분들 중에 멍이 자주 생긴다는 분들 계셨는데 여기 보내야겠네요.
맞아요.
네.
예전에는 멍이 잘 들면, 그러니까 여자분들이 혈소판이나 기능의 문제 때문에 멍이 좀 잘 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정맥질환이 환자들이 많이 늘고 검사들을 계속 해보다 보니까 원인 중에 하나가 하지정맥류인 경우도 많아요. 멍이 잘 들고 색소 침착이 생겼다가 나중에는 아, 나는 어디 다녀오면 TV 보다가 계속 여기가 가렵다고 하세요. 가렵다고 해서 긁고 계시다고 하시는 분도 계시고, 그러면서 피부염이 발전돼서 피부염이 전반적으로 진행되고 나중에는 피하 지방층에 변성이 와서 장하시는 것처럼 여기가 까맣게 변하는 경우들이 있어요.
어떡해.
더 진행되는 경우는 이게 딱딱해지면서 심하면 궤양까지도 올 수 있어요.
혈액이 통하지 않아서 괴사되는 것처럼 되는 거라 이거죠?
그렇죠. 피하 지방층에 그죠.
영양분이 이렇게 안 가니까.
노폐물이나 대사물질이 심장 쪽으로 보내줘서 대사를 해서 이동을 해야 되는데 점점 쌓이니까 염증이 생기고 주변의 림프관이나 모세혈관이나 기능들도 떨어지니까 궤양까지 오는 경우도 있죠.
네. 하셨던 치료 중에 가벼운 시술부터 제일 강도 높은 시술이 뭐였는지 궁금하네요.
하지정맥류가 혈관 내 시술이랑 수술로 나눌 수 있을 것 같아요. 하지정맥류 시술의 원칙은 문제가 되는 혈관을 폐쇄하거나 제거해 주는 거예요. 발거술이라는 거는 혈관을 직접 묶어가지고 긁어서 없애버리는 거예요. 요즘은 1차적으로 선택하는 시술 방법은 아니긴 한데 여러 가지 부작용들이 많기 때문에 그런 발거술부터 고주파나 레이저나 다양한 수술 방법들로 혈관 내 시술들을 하죠.
레이저나 뭐 이런 걸로도 치료되는 경우도 있어요?
레이저나 고주파는 고주파열, 레이저 열을 이용해서 혈관을 태워가지고 폐쇄해 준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2세대 열 치료가 레이저 고주파예요. 3세대 비열 치료는 열을 이용하지 않고 경화제나 접착제 같은 것들을 넣어서 혈관을 폐쇄해 주는 거죠.
않는. 폐쇄를 해버리면 이 다르게 흘러가는 거예요?
그렇죠. 정맥은 주행하는 가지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네.
문제가 되는 역류하는 혈관을 폐쇄를 해주게 되면 정맥 혈관의 압력을 높이는 주 원인이었기 때문에 그 혈관을 막아주면 원래 제대로 갈 수 있는 길로 혈액들이 이동해서 증상이 좋아지는 거죠.
신기해요. 딱 보고서 혈관을 어떻게 찾아내고 막고 하는지 섬세하실 수밖에 없겠어요.
네, 섬세한 남자입니다. <laughs>
<laughs> 가장 강도 높은 거는 마취하고 수술 이런 것도 있나요?
그렇죠. 마취하고 수술하는 게 발거술이죠. 발거를 해버리면 재발도 꽤 돼요.
약간 긁어내는 건가요?
발거라는 게 사타구니에 절개를 하고 끝에 원위부에 절개를 해서 같이 묶어서 큰 철심으로 쭉 긁어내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쭉 잡아 당겨서 혈관을 제거를 해버리는 거거든요.
아파라. 네.
신경 손상도 좀 잘 되고 그 주행이나 그런 부분에 재발되는 경우도 좀 있죠.
네, 이렇게 악화되도록 놔두지 마시고요. 빨리빨리 병원에 가시기 바랍니다.
네네.
그런 시술, 수술을 했을 경우에는 몇 주부터 정상적인 생활을 할 수 있는지.
혈관의 시술들은 일상 복귀가 좀 빠르거든요. 근데 레이저 고주파 같은 경우는 열을 가하다 보니까 열 손상이 생겨서 2주 정도는 통증이 좀 있고요.
네.
회복기가 필요해요. 압박 스타킹도 2, 3주 정도는 착용을 해야 되거든요.
걸을 수는 있나요?
걷는 건 불편한 건 없으신데 외부적으로 보호를 조금 해줘야 되는 부분이 있죠. 3세대 방법은 열을 가하지 않는 방법이라서 압박 스타킹도 최소화 신어도 되고 일상 복귀도 빠르고 통증도 덜한 부분이 있습니다. 증상이 없으신데 병을 키워서 오시는 분들이 제일 좀 기억이 남아요. 아무 증상이 없는데 약간 부었다라고 하셨다가 한 2, 3개월 전부터 갑자기 다리에 뜨거운 느낌이랑 약간 불편감, 통증이 갑자기 생기더니 피부 색깔이 확 변했다는 거예요. 까맣게 피부 색깔이 변하면서 저한테 온 거예요. 그런 분들이 굉장히 안타깝죠. 미리 증상이 있을 때 오셨으면 좋네. 그런 분들이 하지정맥류가 너무 진행되다 보니까 피부염이 악화되면서 피하 지방층이 아예 변성이 오는 거예요.
네.
그런 경우는 치료를 해주고 나서도 원래 상태로 안 들어갈 가능성이 크니까
하지정맥류를 예방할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일까요?
그냥 기본적으로 걸으세요. 가장 좋은 운동 방법은 걷는 거예요.
네. 되게.
근래 하지정맥류 환자분들이 많이 생기는 이유 중에 하나가 많이 안 걸어 생긴다고 생각하거든요. 걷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너무 과하게 운동하시는 것은 피하라고 말씀드려요.
네.
약사님도 운동 좋아하시잖아요.
네.
과욕이 병을 키우는 경우들이 있어요. 혈관 질환들이 좀 그런 것 같아요. 스쿼트를 한다, 자전거나 이런 것들을 오래 탄다 이러면 정맥 질환이 악화되거나 키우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혈관이 안 그래도 탄력성이 좀 떨어지는, 선천적으로 혈관이 약한 분들은 병을 키우는 경우들이 있어요.
스쿼트가 왜 병을 키우지?
복압을 계속 주잖아요. 하체에 혈액이 쏠릴 수 있게 하다 보니까 다리의 정맥의 압력을 계속 높여요.
네.
사이클 타면 복압을 높이면서 하체의 혈류를 많이, 다리 정맥 질환에도 안 좋아요. 사이클 많이 타시거나 웨이트 운동도 많이 하시는 분들 보면 다리 혈관에 정맥 질환이 생기는 경우들이 있죠. 운동하실 때는 괜찮으셨다가 이제 쉬면 증상이 생겨요.
네.
근육이 빠지면서 근육이 제 역할을 못하니까 정맥 질환이 악화되는 경우들이 있죠.
아, 그렇군요. 증상 완화에 도움이 되는 성분 top 3.
저는 처방약이 딱 정해져 있어요. <laughs> 엔테론, 베니톨, 식물성 플라보노이드 성분들이잖아요.
네.
그런 성분들을 먼저 주고 그 다음에 제가 필요하면 디오스민이나 다른 약제로 넘어가거든요.
얼마 정도 길게 먹어도 되나요?
장복을 일단 해야지 되는 거고, 약 끊으면 다시 증상 생기기 때문에 식물성 플라보노이드 성분들이 실제 임상에서 효과가 얼만큼 있는지를, 정맥류 증상들이 굉장히 다양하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네.
통증, 부종, 궤양까지도 발생하니까 그런 사람들을 약물을 먹어보고 어떤 게 효과가 있는지를 보게 되는데, 실제로 그런 성분들이 효과가 꽤 있어요. 정맥혈관의 혈관병의 탄력성이나 투과성을 향상시키면서 증상들 완화에 도움을 준다고 해서 약효가 입증된 것들이라 많이 쓰죠.
저는 혈관의 탄력성, 이거에 콜라겐도 추가하고 싶은데요.
<laughs>
제가 병원에 가봤어요. 뷰티 관련된 안티에이징, 다이어트 여성을 되게 아름답게 해주는 시술 많은 것 같아서 다음 편에는요, 그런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